트랜지스터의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장점 뭐야? 진동에 잘 견뎌요. 와, 이게 전력 소모량도 작으면서 반응도 빠르면서 뭐야? 진동에도 잘 견디네. 갑이죠. 자동차 쓰기에는. 자동차 소음과 진동 많잖아요. 그럼 이거 이 소음과 진동까지 잘 견디면서 작아요. 최고죠. 안 쓸 이유가 없어요. 근데 내부에서 뭐 전압 강하와 전력 손실도 작다. 끝내주죠. 기계적으로 그 뭐야? 강화도 수명까지 길어요. 예열 필요 없어요. 바로 작동할 수 있어요. 너무너무 좋아. 근데 뭐다? 역내압이 낮아요. 요거 역내압이 낮죠. 역내압이 뭔데? 역방향으로 전압을 가했을 때 버틸 수 있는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역방향으로 과전류를 딱 흘려버리면 된다. 역방향으로 전압을 딱 걸어가지고 과전류 딱 흘려버리면 돼. 바로 시스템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게 그거야. 배터리 같은 거 사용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잘못 물려버리면 된다. 그건 치명적이에요. 왜? 역내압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안에 있는 다이오드가 다 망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반도체 같은 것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진짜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과대 전류 및 과대 전압에 파손되기 쉬우니까 이런 거 되지 않게끔 만들고, 그리고 정격값, 제일 그나마 반도체 소재에서 열에 잘 견디는 게 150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컴퓨터 본체, 남자분들 뭐 들어보셨겠지만 본체 데스크탑 이렇게 열어보시게 되면은 안에 뭐다? 컴퓨터 전자제품도 있지만 팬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ECU에도 선풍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공기 환기시키는 데도 있고, 팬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다? 전부 다 반도체 소재를 사용하고 뭐 전부 다 열에 약하기 때문이에요. 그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열 제어를 잘 못하게 되면 이렇게 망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온도가 상승하면 파손되면서 온도 특성이 굉장히 나쁜 게 단점이에요. 그러면 트랜지스터 뭐 이런 반도체 소자를 최대한 잘 관리하는 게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정말 조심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과대 전류 흐르지 않게, 그리고 고온에 노출되지 않게 해주게 되면은 나머지는 전부 다 뭐 어마어마하게 이상적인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현재 사용되는 트랜지스터의 장점과 단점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토 트랜지스터라고 나와요. 포토 트랜지스터는 포토가 아까 우리 수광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수광 트랜지스터라고 얘기를 바꿀 수도 있죠. 수광 트랜지스터 같은 경우는 빛을 받아서 빛으로 어떻게 한다? 베이스 전원을 대체하겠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빛을 받았을 때 이렇게 전류가 흘러가게끔 만들 수 있는 다이오드. 그러니까 ECU가 베이스 전원으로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빛의 유무로, 빛이 있다 없다로 컬렉터 전류를 제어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 뭐다? 포토 트랜지스터다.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뭐다? 트랜지스터인데 다링톤이에요. 다링톤은 왜 다링톤인데? 그림 보시면 알겠죠. 자, 화살표를 보아하니 B에서 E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B에서 E 쪽으로 화살표로 향하는 건 뭐다? P, N, P, N형 트랜지스터다 얘기할 수 있고요. 베이스에서 이미터 쪽으로, 베이스 쪽, 이미터 쪽으로 전류가 흘러가는데, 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컬렉터 쪽에서 플러스 전원이 들어와요. 전원이 들어와서 이렇게 병렬로 나뉘어지죠. 자, 이렇게 전류 I1이 흘러가는데 이 I1을 누가 제어한다? 이 베이스 전원이 제어할 수가 있죠.